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2021년 알트코인 불장이 있었죠. 지금의 상황이 저도 그런 얘기 한 적 있지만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그때의 투를 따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즉 알트 불장이 한번 올 수 있다는 거죠. 예전에도 그래봤듯 일단 비트코인이 all-time high를 찍는다. 그리고 all-time high를 넘어선다. 그리고 조정을 한다. 그리고 횡보를 한다. 그리고 나서 이제 alt 불장이 왔었는데 지금이 약간 그래 보인다는 겁니다. 2021년을 위한 준비, 알트코인 폭발은 글로벌 유동성 증가 속에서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다. 제임스 컷이라는 분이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물려있는 코인들이 꽤 많죠. 탈출해야 되는데 탈출할 기회가 오고 있지 않죠. 그리고 어쨌든 지금 보면 대중들이 별로 관심이 없죠. 오히려 호재는, 그리고 시장을 바라보는 인플루언서, 정책 입안자들의 시선은 달라졌는데 암호화폐 쪽으로 들어오는 유동성은 작아지고 있다. 사람들이 돈이 없다는 거죠. 리스크를 감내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오히려 좀 더 안정적인 투자처를 찾고 있다는 거죠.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오지 않았는데 이제 그 시장이 도래할 것 같다고 그 기회가 온다면 잘 탈출하세요. 잘 빼내셔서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메이저 알트코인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XRP가 상승할 여건은 너무나 많다는 거죠. 예전에 들어갔던 돈들이 묶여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XRP가 떡상을 할 것 같다. 뭐 여러분들만 그걸 눈치채셨겠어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들어오고 싶은데 묶여있는 돈들이 많아서 들어오질 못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에서 알트코인 불장이 오게 되면 돈이 순환이 되겠죠. 순환이. 그래서 제가 자꾸 갈론만 간다는 표현을 한 겁니다. 어쨌든 제 느낌이든 인양반 느낌이든 알트 불장의 시작이 올 것 같아요. 그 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벤트는 암호화폐 회사 최초로 미국에서 인정하는 코인이 나와야 되겠죠. 그 기사는 굉장히 많은 곳에서 노출이 되고 방송이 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 아직까지 암호화폐에 눈을 돌리지 않은 수많은 대중들이 암호화폐를 다시 보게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갈놈만 간다는 겁니다. 자, 요 기사는 여기까지 보시고 이 다음 영상은 멤버십 라이브 영상 속에서 제가 편집을 좀 했으니까 오늘 영상은 라이브 녹화 영상까지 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의 XRP 매수 활동 증가에 따라 XRP 가격이 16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 굉장히 이런 기사들이 많이 뜨고 있어요. 자, 그러면 딱 두 가지예요. 두 분류. XRP 떡상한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뜨고 있어요. 그럼 이 기사에 대한 분석은 첫 번째, 또 조롱하는구나. 두 번째, 진짜 그럴 수 있겠구나. 딱 두 가지예요. 근데 지금까지 데이터를 최근까지 접한 바로는 아유, 또 XRP 던질 때가 됐구나 라고 많이들 생각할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런 기사들은 너무나 많은 음모론을 가지고 많이 노출이 됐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어땠어요? 지쳤어요. 지친 다음에 어때요? 포기를 하죠. 포기를 한다는 건 던지겠다는 거예요. 1달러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지만 10달러를 바라보고 1달러를 기다리는 사람과 1달러 되면 던져야 되겠지라는 사람이 두 부류죠. 먼저 1달러 가고 10달러를 봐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한 부류. 그리고 두 번째는 1달러 오면 던져야지. 제 생각에는 1달러 오면 던져야지의 부류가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해요. 9대1 정도 된다고 생각해요. 9대1. 그거를 이제 버텨야 된다는 거죠. 이런 기사들이 정말 홍수처럼 쏟아지고 있어요. 지금은 진짜로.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기사를 보고 뭐라고 합니까? 아, XRP 던져야 되겠다. 또 설레발 치고 있다 라고 하죠. 근데 지금은 왠지 다르다는 느낌이, 절대 다수의 힘이 오히려 더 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또 볼까요? 리플의 XRP가 263달러, 암호화폐 분석가 잠재적인 42,000% 세계 최고 랠리의 궁극적인 촉매를 공개했다. 이분도 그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까 제가 서두에 했던 거, IPO, ETF, RLUSD 호재가 너무 쌓여 있으니까 터트리려고 하는 거죠. 터트리려고. 또 똑같은 비슷한 데이터예요. XRP 가격 역사상 가장 큰 돌파의 직전에 와 있다. 6만 프로 2018년. 자, 리플 기반 팔라우 스테이블 코인 프로젝트 성공을 했고 다음 단계로 진입을 했다. XRP 볼린저 밴드 1년 동안 압박. 전문가 많은 사람이 다가올 일에 대비하지 못했다. The Great Mass B에 따르면 XRP의 월별 볼린저 밴드는 장기간의 압박을 겪고 있으며 그 지속 기간은 이전의 모든 사례를 능가한다. 자, XRP 가격은 2017년 2월 0.00661달러에서 2018년 1월 3.317달러로 폭등해서 무려 5만 프로 상승을 했다. 이 지금 볼린저 밴드가 압박을 받았던 사례에서 그랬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2019년 12월에서 2020년 10월에 발생을 했다. 0.2286달러에서 1.96달러까지, 거의 2달러까지 간 적이 있죠. 760%라는 인상적인 상승을 했다. 지금 그 구간에 와 있다. 또 나오죠. 여러 강세 지표가 XRP가 0.93달러 돌파를 가리키면서 급등할 전망이다. 또라이들이 너무나 많다. 지금 암호화폐 시장의 CEO들 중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은 사명감이에요. 사명감. 저도 이것 때문에 시작을 했어요. 그 누군가는 비트코인 가격에 가려진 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겠다. 저는 이게 영상을 시작한 시발점이었어요. 다들 그냥 암호화폐 하면 올랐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사기다 퍼드다 이런 류의 기사만 있지 이 블록체인 기술이 뭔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좀 broadcasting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저는. 근데 빵형을 이렇게 보면 이 특별한 사명감이 있다는 거죠. 뭔가 더 나은 삶이 될지 더 그지 같은 삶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류를 한 번 더 거래의 도구를 진화시킨다는 그 사명감, 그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필연이에요, 필연. 제가 인터넷과 비교를 하면서 여러 번 이야기를 드렸죠. 지금 당장 인터넷이 없는 세상에 이 인류가 온통 파묻혀서 살 수 있다면 암호화폐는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Digital currency 필요 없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인터넷이 인류에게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도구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암호화폐, digital currency는 필연이라는 거죠, 필연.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네, 누군가는 변화를 바라고 변화를 시켜야 되겠죠. 근데 만약에 진짜 XRP가 꽤 상승을 한다면 적어도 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은 해요, 가끔씩. 영상을 하지 않고 그냥 투자만 했다면 어땠을까? 내가 영상을 해서 XRP 가격이 안 오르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도 하고 이제 별의별 생각을 많이 해요. 그렇다 그래서 뭐 10만 유튜버도 아니고 100만 유튜버도 아니지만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좀 돈을 많이 버셔서 이 힘든 시기에 잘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누군가 돈 번 사람들이 생겨야 돈을 또 쓸 거 아닙니까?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도박이라고 표현하기는 하지만 한 번쯤은 뭔가 신념을 가지고 도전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W가 돼야죠. W가 0.1%, 0.9%, 99%, 0.9%가 돼야 되겠죠. 암호화폐 시장을 놓고 봤을 때 0.1%는 사토시 나카모토겠죠. 사토시 나카모토. 그리고 이제 우리는 0.9%가 돼야 되겠죠. 0.9% 중에서도 XRP 리플을 홀드한다는 건 그만큼 똑똑하다는 거예요. 솔직히 똑똑하다고 봐야 돼요. 제 말대로 갈 수도 있고 제 말대로 안 갈 수도 있어요. 비트코인 백서 자체가 부인이 되고 거짓이 되고 사기라면 아무것도 아닌 일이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싶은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그냥 제가 아는 만큼, 제가 블록체인 비트코인 백서를 이해할 때는 그 누구도 설명해주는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혼자 독학을 했죠. 근데 여러분들은 그나마 지금 시대에 제 표현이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제 나름대로는 제가 듣기 편하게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나마 본질적인 가치를 들고, 그래서 좀 저보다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저보다는.